자, 2024년 1월 8일 복귀방송을 시작합니다. 자, 오늘은 두 가지 말씀드리고 종료를 하도록 할게요. 오늘은 한 종목 매매하고 종료를 했는데, 아침장에 종목 검색기, 돌파 검색기에 종목이 뜨면 어디서 어떻게 사야 되는지 그 부분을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100%는 아니니까 또 헛소리 한다고 생각하시고, 일단 아침장에 어떤 종목이 뜨면 이 돌파 검색기나 일부 검색기들 만들어 놓은 것들이 다 급등할 때 뜨는 돌파 검색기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자금이 들어올 때 이렇게 검색기에 뜨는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하지만 그때 매수를 하라는 게 아니라는 걸 꼭 인지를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고요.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체킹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지를 이따가 한번 말씀을 드려 볼게요. 자, 아침장에 이렇게 요 상한가 근접 포인트 여기에 뜨는 종목이면 이유가 있을 거예요. 이유가. 그래서 지금 브랜드X 떴죠. 브랜드X 떴어요. 브랜드X. 자, 요 브랜드X에 떴을 때 요 부분을 잘 확인을 한번 해보십시오. 리노스라는 종목이 지금 브랜드X가 움직일 때 상당히 많은 거래량, 다른 거는 움직이지 않는데 리노스라는 종목이 상당히 많이 움직여요. 그래서 브랜드X라는 종목이 뜰 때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움직이는 그런 종목을 매수를 하고 대기하고 기다렸다가 매수를 하는, 저는 이제 조금 일찍 샀습니다. 이렇게 분홍색 점점이 강세가 나올 때 그때 매매를 했는데, 매도는 하지 않았고 계속 이러고 있다가 매도를 했는데, 자, 중요한 게 이건 아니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이 어떤 거냐면 지금 매매를, 자, 요 상태예요. 자, 요런 신호가 중요한 게 아니고 요 녹색 포인트 요 부분에 가서 밑으로 이렇게 내려왔죠. 밑으로 내려오고 하방에서 눌림목이 형성될 때 요때 매수를 해야 된다. 조금 너무 일찍 산 감이 있죠. 그래서 지금도 마이너스 1.3% 막 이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매수의 포인트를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도 돌파 검색기에 슈어 소프트가 떴는데 요거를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조금 이따가 한번 말씀을 해드려 볼게요. 9시 한 42분 정도에 떴거든요. 요렇게 떴을 때 바로 매수를 하지 말고 어디 위치에서 매수를 해야 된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지금 여러분들한테 또 따따따따 합니다. 자, 리노스라는 종목은 어떻게 매매를 하게 됐냐면 브랜드 X라는 종목이 15% 이상 급등하는 상한가 근접 포인트에 포착이 되었고, 깨끗한 나라도 마찬가지죠. 자, 이렇게 포착이 되는 데는 이유가 있다 이거죠. 어떤 급등하는 이유에는 두 가지가 있겠죠. 꼬심이 있을 테고, 아니면 정말로 그날의 테마가 될 수도 있다는 얘기죠. 둘 중에 하나니까 이렇게 클릭을 해서 확인을 해서 정말로 그날의 테마가 될 수 있는지 없는지 그 부분을 확인을 하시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매수 포인트도 브랜드X라는 종목이 이렇게 급등을 할 때 대장주를 갖다가 놨죠. 그래서 장대 양봉이 있었고 급등하는 포인트에 있을 때 리노스라는 종목이 거래량이 상당히 유심히 바라보니까 다른 종목들은 별로 없는데 동일기연하고 리노스라는 종목이 급등을 하고 있더라. 거래량이 급등을 하고 있더라. 그런 종목을 매수를 하는데 바로 매수를 하지 말고 이렇게 체결 강도가 일단 급등을 했다가 눌림목으로 자빠지고 있을 때, 그럴 때 매수를 하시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대부분이 조금 안정화된 뇌동매매가 좀 줄어들 가능성이 있다. 이건 가능성 매매니까 제가 뭐 잘한다고 못한다고 뭐 그런 것을 떠나서 가능성이 매매 포인트다. 그러기 때문에 그 매매 포인트를 한번 잘 유심히 관심 있게 한번 보시라는 차원이고요. 이건 초봉입니다. 초봉. 왜 초봉에 10초봉을 이용을 했느냐? 처음에 이 체결 강도 매매를 기준을 잡으려고 하다 보니까 1분봉으로 했었는데 이 움직임이 너무 없어요. 근데 10초봉으로 하니까 6개의 봉이 하나의 1분봉이니까 그래도 움직임이 좀 보이더라 이거죠. 그래서 초봉으로 하게 된 거고요. 그래서 일단은 아침장에 125%로 체결 강도가 급등을 했다가 100% 이하로, 100% 이하로 이렇게 떨어졌죠. 그래서 눌림목이 발생하는 때에 그때 매수를 하면 좋은데 저는 조금 일찍 사서 손실을 보고 있는 상황이고, 요렇게 요 놈을 사서 급등을 할 때 매도를 했는데, 얘기의 근본은 급등하는 놈이 포착이 되면 그 놈을 갖다가 대장주로 움직임을 확인을 하고 매매를 할 포인트는 체결 강도로 일정한 기준선 이하로 눌림목이 발생을 했을 때 매수를 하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어디에서 매수를 매도를 했냐면 일단은 요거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슈어소프트라는 종목이 9시 40 한 2분 정도에 검색이 됐어요. 3.2% 정도에 검색이 됐는데 돌파 검색기에 이렇게 검색이 되는 종목을 어디서 사냐면, 자, 한번 붙여볼게요. 요때입니다. 자, 돌파 검색기에 검색이 되는 봉이 바로 요거죠. 요 봉에서 검색이 되는데 이 검색기에 검색이 된 다음에 눌림목이 발생을 하는 요 시간대, 요 시간대면 시간대로 봤을 때 9시 1분입니다. 아까 9시 42초에 검색이 됐으니까 9시 땡땡이 42초, 42초에 검색이 됐는데 그 부분에 가서 이렇게 눌림목이 발생을 했다. 그러면 요때 매수를 하란 얘기죠. 그러면 요렇게 급등을 하게 되더라. 요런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리노스 한번 볼게요. 리노스 같은 경우에는 리노스, 자, 요 부분인데 리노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정답이 될 수는 없지만 조금 뇌동을 자제할 수 있는 포인트가 될 수도 있다라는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자주 드리는 이유가 거기에 있고요. 요게 뭐 정답이 될 수는 없다는 거 항상 잊지 마시고, 제가 또 헛소리 하는 경우가 될 수가 있으니까. 자, 요겁니다. 자, 아침장에 이렇게 폭삭 주저앉았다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요 분홍색 이거 발생을 했을 때 제가 바로 냅다 매수를 눌렀는데 그렇게 매수를 누르는 게 아니고 이렇게 눌림목이 발생을 했다. 자, 100 체결강도 100 이하, 80 이하에서 이렇게 눌림목이 발생을 하는 요 시점에서 매수를 하면 여기죠. 여기 요 부분인데 요 부분에 매수를 하면 어떻게 되느냐. 자, 마이너스 3.6%대에서 매수를 해서 플러스 2.83%까지 갔으니까 한 5% 정도 수익을 볼 수 있는 구조다. 그래서 검색기에 떠도 그 종목을 바로 매수하지 말고 분명히 이렇게 출렁거리는 데는 이유가 있으니까 그 이유에 따라서 조금 자제를 하는 시간을 가졌다가 매매를 해라. 이렇게 한번 가름을 할까 합니다. 이건 또 헛소리니까 그냥 주워 듣고 그냥 잊어버리시기 바라고, 뭐 매매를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조금 출렁출렁하는 부분들, 그런 부분들을 유심히 관찰하시면 조금 수익에 근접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매매 포인트가 될 수도 있다라는 차원에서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리노스라는 종목을 매매를 해서 1차 여기서 매수를 했다가 2차 여기서 매수를 하고 3단계 매매를 했는데 급등할 때 그냥 매도했는데 한 번만 참았으면 한 5% 더 먹을 수도 있었겠네요. 자, 그렇게 좀 늦게 매매를 한 거죠. 여기서 매매를 해서 여기서 팔았으면 5% 수익인데 여기서 매매하고 여기서 물타고 두 번 물타서 여기서 팔았으니 1.6%밖에 먹지 못한 겁니다. 아, 이렇게 매매하면 안 됩니다. 아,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위치는 항상 지키는 게 중요하다. 그걸 못 지킨 거죠. 한마디로 저는. 그래서 이렇게 실패한 매매를 하면 안 되고요. 결국은 수익이지만 이건 실패죠. 아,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부분은 그런 부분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 오늘은 이렇게 1월 첫째 주 매매는 별로 좋지는 않네요. 이렇게 매매를 하고 결국은 아직은 손실 구간입니다. 아, 내일 또 열심히 해서 수익권 구간으로 전환을 했으면 좋겠고요. 일단은 이렇게 매매를 했다는 거 잊지 마시고 내일 안전 매매 하시고 항상 노력하는 매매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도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